안녕하세요. 플러그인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8월 5일 금요일이고요. 창세기 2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가 인정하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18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짓겠다, 만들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아담에게서 그 하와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 이 하와를 만들고 아담과 하와가 하나가 되죠. 그래서 그 자녀가 그 몸에서 나왔다 그래서 자녀와 그 부모는 하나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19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그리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들에게서 이끌어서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그의 이름이 되게 하셨다. 그래서 움직이는 모든 것을 아름답게 이름을 짓게 하셨다. 아담이 모든 것을 처음으로다가 만들고 처음으로 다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삶이 초행길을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날마다 초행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초행길을 가고 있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20절에 보니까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하나님께서 아담이 깊이 잠들게 하고 그 잠든 사이에 그 갈빗대를 취해서 그 살로 다 메꾸고서 하나님께서는 그 갈빗대를 취해서 사람을 만드셨는데 여자를 만드셨다. 그래서 여자를 만들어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창조의 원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하나가 되는 창조를 만드셨다는 거죠. 그래서 22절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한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 이끌어오니 아담이 그를 보고서 이는 내 뼈 중에 뼈고 내 살 중에 살이다. 이렇게 해서 아담이 그 여자를 취해서 그와 함께 한 몸이 되게 했다. 그래서 24절에 가서 보니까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됐다. 그래서 부부는요, 한 몸이라는 거예요.
부모와 자식이 한 몸이고 부부가 한 몸이고 그 한 몸에서 다시 또 자식을 낳는 것이 다시 또 한 몸이다. 25절에 보니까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부부는요, 비밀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부부는 비밀이 없고 부부는 상대의 약한 것을 잘 돌봐주고 감싸주는 것이 부부라는 거예요. 부부는요, 서로가 감싸주고 또 서로가 부끄러움이 없고 실수를 해도 그거를 서로 용서해주고 이런 것이 부부다. 그래서요, 부부는요, 헌신할 수 있는 게 부부입니다. 부부는 상대에게 바라는 것이 부부가 아니고 상대에게 헌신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결혼을 한다는 것은 한 몸을 이룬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 한 몸을 이룬다는 것은요, 서로 헌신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 헌신은 뭐냐? 아내가 아프든지 남편이 아프든지 또 아내가 어떠한 어려움이 있든지 남편이 어떠한 어려움이 있든지 부부는 한 몸이라서 모든 것을 다 내 몸처럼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요, 일생의 각오를 하고 사는 게 흠이 있다 해도 그 흠을 들춰내는 것이 아니고 약점이 있다고 그 약점을 들춰내는 것이 아니고 잘못한다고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가 대신 해주실 수 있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서 여러분, 이 중에 오늘 말씀처럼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고 얘기하는데 큐티하는 여러분은 여러분 영적으로도 이렇게 돼야 됩니다. 육적으로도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요가 되고 영적으로도 부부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이는 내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러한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했으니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헌신하며 가정을 위해서 충실하며 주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